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가TV입니다. 자, 오늘 드디어 한 달 정도 기다렸죠. 예, 한 달 정도 기다렸던 인피니티워 2차 업데이트에 대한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5월 30일 수요일 업데이트 상세 공지. 기다리시던 인피니티워 2차 업데이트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러게요. 예, 한 달을 기다려서 드디어 업데이트가 됐죠. 예, 단물 다 빠지고 이제서야 나왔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보시면 일단 유니폼이 8개가 추가가 됐는데 나머지는 뭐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이었는데 닥터 스트레인지가 갑자기 추가가 됐죠. 예, 생각지도 못했던 닥터 스트레인지가 추가가 됐는데 가격이 <laughs> 닥터 스트레인지는 일단 350 수정에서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1050 수정인데 스칼렛 위치 같은 경우에는 태생 2배 캐릭터였기 때문에 타노스만큼 좀 비싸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가격이 싸게 나왔어요. 효과는 봐야 알겠죠. 네. 뭐 간단하게 유니폼 착용 효과들을 적혀 있긴 한데 뭐 이것들 같은 경우에는 업데이트 이후에 스킬을 보면서 봐야 좀 더 이해가 될 것 같아요. 뭐 간단하게 보시면 어떤 점들이 바뀌었는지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닥터 스트레인지나 스칼렛 위치, 뭐 헐크버스터, 워머신, 그리고 스타로드, 로켓 라쿤, 에버니모, 그리고 컬 옵시디언, 블랙 드워프죠, 기존에. 자, 그리고 이 기존 유니폼들이죠. 기존 유니폼들 중에 이제 골드로 구매가 가능한 유니폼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이것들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키우시는데 뭐 그다지 필요한 유니폼들은 아니고요. 나중에 새롭게 추가되고 있는 유니폼들, 그리고 지금 사용하면 좋은 유니폼들의 유니폼 옵션들을 만들기 위해서는 필요한 유니폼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뭐 상황에 따라 보시면서 뭐 앞으로 골드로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필요한 게 몇 개 있고 없었던 게 있기 때문에 아마 구매를 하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리고 월드보스 2종 ultimate 난이도 추가 및 개선사항. 네, 일단 월드보스 ultimate이 콜버스 글레이브와 블랙드워프가 추가가 되었죠. 드디어 됐습니다, 추가가. 자, 이제 콜버스 글레이브는 스피드 속성의 타이탄의 기록을 줄 거고요. 그리고 블랙드워프는 블래스트 속성의 타이탄의 기록을 주게 됩니다. 아, 드디어 한 달 만에 프록시마 <laughs> 미드나잇에게서 탈출하게 되네요. 자, 뭐 그리고 밑에 월드보스 뭐 순위 정보 대 영웅 이미지 변경, 유니폼 네, 뭐 순위를 볼 때 뭐 바뀐다는 거죠. 그리고 월드보스 결과 화면에서 레이드 레벨 경험치 표기 개선. 자, 그리고 이 내용 잘못된 내용이 있어서 업데이트 안내에서 제외되었습니다 라고 써있는 이 내용이요. 아까 제가 낮에 봤을 때 처음에 공지가 뜨자마자 봤을 때 뭐였냐면, 이 월드보스 같은 경우에 또 그 매일매일 오늘의 월드보스를 그 차원의 틈 바꾸듯이 바꿀 수 있는 내용이 있었는데 이번 업데이트에 추가가 안 된다라면서 제외를 시켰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조금 그게 참 좋은 패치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는 업데이트 내용에 들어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4월 업데이트를 통해 업데이트되는 티어 3 아이언맨과 스파이더맨. 자, 캡틴 아메리카 티어 3 그 스킬 모션을 봤을 때도 조금 당황스러웠었는데, 자, 일단 아이언맨의 스킬 애니메이션이에요. 네, 아이언맨 3 영화에 나왔던 하우스 파티 프로토콜이죠. <laughs> 네. 참 영화에 볼 때보다 없어 보이는 스킬 애니메이션입니다. 그리고 스파이더맨 스킬 애니메이션인데요. 스파이더맨은 상당히 나름 간지가 나는, 이 아이언맨하고 지금 아래 위로 비교했을 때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요. 개인적으로는 아이언맨은 좀 더 신경을 썼으면 좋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리고 잠재력 개방 영웅의 추가. 뭐 위에 유니폼 새로 나온 캐릭터들 중에 닥터 스트레인지는 첫 번째 업데이트 때 이미 잠재력이 개방됐기 때문에 이번에는 헐크버스터, 워머신, 스타로드, 로켓, 그리고 스칼렛 위치, 에보니모와 블랙 드워프가 잠재력이 이제 개방이 되겠네요. 그리고 뭐 밑으로 내려가면 실드 개발실에 대한 내용, 네, 차원 이동기, 그리고 뭐 차원 이동기에 대해서 뭐가 바뀌었는데 사실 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고 사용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뭐 기존보다는 조금 편해지지 않았을까, 네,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뭐 얘들은 참 확률을 좋아합니다. 그죠? 이것마저도 성공 확률이 생겼어요. <laughs> 네, 이것 같은 경우에도 뭐 업데이트가 된 이후에 확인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그리고 차원 상점에 대한 개선이 되었는데 개인적으로는 차원 상점을 거의 쓰질 않기 때문에 이게 뭐 개선이 되든가 말든가 사실 그런 생각인데 대체적으로 반응을 봤을 때는 그다지 좋은 반응은 아니에요. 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밑으로 내려볼게요. 그리고 반물질 생성기의 개선, 보관량 확인 시 인지가 용이하도록 변경이 되었습니다. 네, 뭐 이렇게 바뀌었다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얼라이언스 배틀의 개인 순위 추가. 또 뭐 크게 의미는 없죠, 개인 순위에 대한 거. 자, 그리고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드는 패치 중에 하나, 우루 연속 증폭 추가 및 아이템 보관 기능 개선인데요. 자, 우루 연속 증폭 기능 추가는 뭐냐면, 지금까지는 우루를 증폭하려면 계속 한 번씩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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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렀어야 되는데, 이제는 5개의 우루가 다 증폭이 될 때까지 연속으로 돌릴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예. 자, 그리고 아이템 보관 기능 개선. 지금 아마 네, 이런 내용들, 이런 것들, 진급권, 마스터리권 등등등등등 이런 것들이 쌓여서 이 인벤토리를 차지하고 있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예, 그런 점이 개선이 되었다라는 것도 내용에 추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토니 스타크의 보급품 상시 판매입니다. 근데 해당 상품은 계정당 1회만 구매 가능하고요. 이벤트 때 구매를 하셨던 분들은 구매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한번 구매를 했었기 때문에 네, 구매를 할 수 없습니다.
VIP 혜택 강화, 네, 뭐 VIP 17단계, 20단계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리고 영웅의 잠재력 개방 및 탐색 표시 개선인데요. 자, 이거 보이시죠? 보이시죠? 이것도 보이시고요. 그리고 요 밑에 뮤턴트에 대해서, 저는 이 게임을 진짜 한 3년 정도 하면서 항상 느끼는 건데, 이 마블 퓨처 파이트를 담당하고 있는 디자인팀은 디자인을 정말 못합니다. 네, 정말 못해요. 디자인 참 못합니다. 요거 로마 숫자 없어도 상관없거든요. 사실 이 로마 숫자가 지금 상당히 미간을 해치는데 이걸 알고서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참 이해가 안 갑니다. 잠재력 탐색도 지금 이렇게 위에다 이렇게 바를 만들어 놨는데 기존 게 더 낫지 않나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기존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이게 별로 좋다라는 생각이 안 들어요. 네, 기존 게 훨 낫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자, 그리고 뭐 경험치 칩 사용 화면에서 순서대로 얼라이언스 배틀 입장 횟수가 없는 경우 참가 영웅 선택 화면 이전에 팝업이 노출되도록 변경이 되었습니다. 빌런 시즈 참가 영웅 선택 화면에서 추천 영웅 보상을 확인할 수 있는 버튼이 추가되었습니다. 뭐 그냥 소소한 내용이죠. 추가가 된 내용들. 자, 그리고 오류 수정에 대한 내용인데요. 아포칼립스 캐릭터 5번 스킬의 두 번째부터죠. 네, 두 번째부터 회복 능력이 발동이 안 됐었던 문제가 수정이 되었습니다. 참 이거를 한 달 만에 수정을 해줍니다. 그죠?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섀도우랜드 및 연합 점령전에서 적 캡틴 아메리카가 티어 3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ultimate skill을 사용하던 문제가 수정되었습니다. 예, 저 같은 경우에도 당했어요. 네, 1층에서 캡틴이 티어 3 스킬을 써서 갑자기 죽어버리더라고요. 이것도 한 달 만에 수정이 되었습니다. 자, 3번 레전더리 배틀에서 유니폼 효과가 발동되지 않던 문제가 수정이 되었습니다. 4번 아담 워록 패키지 구매 팝업에서 티어2가 아닌 육성 캐릭터로 출력되던 문제가 수정되었습니다. 캡틴 아메리카 캐릭터로 ultimate skill 사용 시 간헐적으로 비정상적인 화면이 출력되던 문제가 수정되었습니다. 아마 대부분 본 적이 없을 것 같아요. 그죠? <laughs> 네. 캡틴 아메리카 캐릭터 티어 3인 경우 시크릿 워즈 유니폼이 여성이 아닌 남성으로 적용되던 문제가 수정이 되었습니다. 이 유니폼 가지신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아마. 예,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네. 뭐 7번 모킹버드에 대한 내용, 그리고 8번은 속성별 상성 데미지가 적용이 되지 않던 문제가 수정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네요.
자, 일단은 이렇게 새로운 유니폼들이 나오기 때문에 일단 업데이트가 된 이후에 다시 한번 유니폼에 대한 얘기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점검은 5월 30일 수요일 오전 8시부터 오후 3시까지 점검이 될 예정이고, 보상 아이템은 에너지와 5성 영웅 상자 부스트 포인트를 준다고 합니다. 일단 여기까지 업데이트에 대한 내용을 훑어봤고요. 한 달을 기다린 업데이트 치고는 나쁘지는 않다. 다만 애시당초 인피니티 워의 업데이트였음에도 불구하고 벌써 어느덧 영화가 스크린에서 내려가고 있죠. 이럴 때까지도 업데이트를 너무 미룬 게 아닌가, 원래 항상 하던 업데이트 주기가 있지만 너무 미뤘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고요. 어찌됐든 업데이트가 되고 나서 다시 한번 영상으로 업데이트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업데이트 이후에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